안녕하십니까. 지금 보시는 모델은 링컨 에비에이터 모델이고요. 리저브 모델이에요. 리저브 모델은 이제 휠 살이 조금 적고 이제 사이드 미러가 크롬 마감이 안 돼 있고 이 그릴 패턴도 좀 더 심플합니다. 외장 컬러 블랙에 이제 실내 컬러도 블랙이고, 이 모델 같은 경우에도 재고 있어갖고 당장 출고 가능하고요. 리저브 모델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시트가 있어서 칠 인승이고요. 블랙 레이블은 육 인승, 중간에 시트가 없습니다. 전화 주시면 출고도 빨리 시켜드릴 테니까 연락 주십시오. 리스랑 렌트만 안내 드리고 있고요. 할부하신다고 하면 뭐 할부로 따로 도와드리고 있어요. 에비에이터도 굉장히 또 좋은 모델입니다. 이 급에서 뭐 거의 경쟁자가 없죠. 에비에이터 뿐만 아니라 내비게이터도 출시돼가지고 이제 당장 출고 가능합니다.